왕좌의 대결, 송가인 vs 김다현 역사적인 명승부. 과연 누가 트로트 여왕의 자리에 오를 것인가? 연예 뉴스 채널을 찾아주신 시청자 여러분, 한국 대중음악사의 빛나는 순간들을 함께 나누고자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오늘은 단순한 무대가 아닌 트로트 음악계를 대표하는 두 디바, 송가인과 김다현이 선사한 감동과 전율의 순간을 전해드립니다. 이들의 더 트로쇼 무대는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 예술의 정점에서 마주한 두 거장의 음악 대결로 기록될 것입니다. 트로트 전통의 수호자, 송가인. 송가인은 한국 트로트 음악의 유구한 전통을 이어오며 섬세하면서도 강렬한 감정으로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과 위안을 선사하는 존재입니다. 그녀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 전통의 아름다움과 감성의 깊이를 온전히 담아낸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미스트롯 우승을 통해 대중에게 이름을 알린 그녀는 단숨에 국민 디바로 떠올랐으며 전통 트로트 음악의 진수를 현대에 되살린 주인공으로 평가받습니다. 송가인은 과거에 안주하지 않고 세대 간 소통을 통해 트로트 음악을 새로운 세대에게도 친근하게 다가가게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한국 가수의 별표 별표 영혼 별표 별표과도 같습니다. 깊고 풍부한 음색, 안정적인 고음 처리, 그리고 섬세하게 표현되는 감정은 매 곡마다 관객을 완벽하게 사로잡습니다. 그녀의 대표곡인 엄마 아리랑과 가인이여라는 단순한 트로트곡을 넘어 한국인의 삶에 대한 감성과 이야기를 담아낸 문화 콘텐츠로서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이번 더 트로쇼 무대는 그녀의 진가가 온전히 드러난 순간이었습니다. 화려한 조명이나 무대 소품 대신 송가인은 소박하지만 전통적인 분위기와 진정성 있는 목소리로 무대를 압도했습니다. 은은한 조명 아래 나지막이 흔들리는 한복과 함께 펼쳐지는 그녀의 노래는 관객들의 마음을 조용히 흔들었고 그 여운은 공연이 끝난 후에도 오랫동안 가슴속에 남았습니다. 이 무대는 단순한 경연이 아닌 그녀의 예술성과 깊이를 온전히 느낄 수 있는 순간이었으며 송가인이 여전히 별표 별표 트로트 여왕 별표 별표로 불리는 이유를 다시 한번 입증한 가장 멋진 무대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트로트 혁신의 선두주자 김다현. 송가인이 트로트계의 든든한 베테랑이라면 김다현은 젊고 밝고 생기 넘치는 모습으로 차세대 트로트 음악의 위상을 새롭게 재정립하고 있는 별표 별표 신선한 바람 별표 별표과 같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김다현은 미스트롯 경연 대회를 통해 자신감 넘치는 태도, 안정적인 기교, 특히 맑고 부드러우면서도 힘있는 목소리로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트로트계의 막내가 아닌 트로트 음악이 전통의 깊이를 잃지 않으면서도 여전히 젊고 현대적으로 재해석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밝은 외모, 환한 미소, 그리고 에너지 넘치는 무대 매너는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공감할 수 있는 그녀의 매력을 한껏 발산합니다. 하지만 그 귀여운 이미지 뒤에는 풍부하고 세련된 음악적 영혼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모방하거나 정형화된 틀을 따르지 않고 매 순간 자신만의 감정에 따라 노래를 소화하는 법을 알고 있습니다. 더 트로쇼 무대에서 김다현은 테크닉부터 감정까지 모든 요소를 아우르는 폭발적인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빠른 템포의 현대적인 편곡이면서도 전통의 멋이 묻어나는 트로트 곡을 선택한 그녀는 노래뿐만 아니라 무대 전체의 분위기까지 완벽하게 소화해냈습니다. 몸짓, 눈빛, 미소, 발걸음 하나하나에서 음악 속에 살아 숨쉬는 듯한 자신감과 기쁨이 물씬 풍겼습니다. 관객들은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것을 넘어 그녀에게서 뿜어져 나오는 긍정적인 에너지의 원천을 얻었습니다. 그 공연은 단순한 테크닉의 시연이 아니라 세대를 잇는 연결고리였고 트로트가 전통적이면서도 젊고 심오하면서도 밝을 수 있다는 사실을 증명했습니다. 그리고 김다현은 그 조화의 살아있는 상징입니다. 상반된 매력의 충돌, 진정한 승자는? 송가인과 김다현이 더 트로쇼 무대에 동시에 등장하는 것은 상징적인 의미를 넘어 두 가지 다른 스타일, 두 세대, 두 가지 다른 음악적 영혼이 한 프레임에 함께 서 있는 음악 애호가들에게 흥미로운 시험대가 됩니다. 두 사람 모두 훌륭한 무대를 선보였지만 각자만의 독특한 방식으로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노래에 있어서 송가인은 각 음절마다 깊이와 울림, 그리고 깊은 감정을 다스리는 능력으로 감동을 주었다면 김다현은 맑고 생동감 넘치는 목소리와 부드럽지만 효과적으로 테크닉을 구사하는 능력으로 돋보였습니다. 송가인은 관객을 각 가사에 몰입시켜 조용하고 차분한 감정 속으로 이끌어가는 듯했습니다. 반대로 김다현은 마치 전통적인 공간에 부는 청춘의 바람처럼 활기찬 리듬에 녹아들어 관객을 자리에서 일어서게 했습니다. 테크닉과 감정의 달인을 꼽자면 송가인은 깊이와 연기력 면에서 더 뛰어났을 가능성이 높지만 김다현은 눈부신 발전과 신세대만이 가진 놀라운 자연스러움을 보여주었습니다. 무대 표현 측면에서 이 대조적인 면모는 흥미로운 하이라이트가 됩니다.
송가인은 눈빛과 작지만 강렬한 제스처를 통해 관객에게 그녀의 진심과 오랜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감정을 느끼게 했습니다. 반면 김다현은 역동성, 생동감, 그리고 빛을 발하며 친밀하고 친근한 분위기를 조성했습니다. 한 사람은 마음속 이야기를 들려주는 듯하고 다른 한 사람은 함께 기쁨을 나누기 위해 노래하는 듯합니다. 두 사람 모두 관객과 소통하지만 두 가지 다른 방식으로 소통하는 것입니다. 하나는 깊은 감정을 나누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에너지를 발산하는 것입니다. 공연 스타일 측면에서는 클래식과 모던의 구분이 분명했습니다. 송가인은 차분하고 품격 있는 노래, 의상, 무대 매너로 전통적인 정체성을 유지했습니다. 반면 김다현은 현대적인 음악 편곡, 부드러운 춤 동작, 그리고 관객과의 활기찬 소통으로 유연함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날 밤 누가 더 돋보였는지 단정하기는 어려웠습니다. 개인의 감정과 취향에 따라 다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두 사람 모두 자신의 역할을 다했으며 대체할 수 없는 흔적을 남겼다는 것입니다. 관객의 열광적인 반응. 관객들의 반응 또한 두 사람의 매력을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소셜미디어 플랫폼에서 송가인의 퍼포먼스 영상은 며칠 만에 수십만 뷰를 기록하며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듯 노래했다, 한 번만 봐도 소름이 돋았다 등의 댓글이 쏟아졌습니다. 김다현 역시 틱톡과 인스타그램에서 엄청난 공유 횟수를 기록하며 새로운 세대가 정말 대단하다, 무대의 봄을 가져왔다 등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서로 다른 스타일을 가진 두 사람 모두 각자의 위치에 걸맞은 방식으로 관객들을 사로잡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승패를 넘어선 감동의 하모니. 송가인과 김다현의 더 트롯쇼 대결은 승패를 가리는 승부처가 아니라 두 세대, 두 스타일, 두 음악적 영혼이 아름다운 하모니를 이룬 별표 별표 대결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각자 최고의 개성을 뽐냈는데 송가인은 풍부한 경험과 깊이 있는 감정, 그리고 관록의 무대 매너를, 김다현은 젊음과 에너지, 그리고 매혹적인 퍼포먼스 본능을 선보였습니다. 두 사람의 등장은 폭발적인 음악의 밤을 만들어냈고 더 트로쇼 무대는 국내 관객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을 뿐만 아니라 소셜미디어 플랫폼에서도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이는 전통 트로트든 현대 트로트든 진심과 진정한 재능으로 전해진다면 여전히 강한 생명력을 지녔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송가인과 김다현, 트로트의 과거와 미래를 잇다. 더 트로트쇼 무대 분석. 연예뉴스 채널을 찾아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한국 대중음악의 빛나는 순간들을 함께 나누고자 하는 저희 채널은 오늘도 여러분께 깊은 감동을 선사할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다룰 주제는 단순한 무대를 넘어 트로트 음악계를 대표하는 두 디바, 송가인과 김다현이 더 트로트쇼에서 펼쳐낸 감동과 설렘의 순간입니다. 이 두 아티스트가 나란히 섰던 그날의 무대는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닌 예술의 정점에서 마주한 두 거장의 음악 대결이었습니다. 트로트의 정수, 송가인. 송가인은 한국 트로트 음악의 유구한 전통을 이어오며 섬세하면서도 강렬한 감정으로 관객들에게 감동과 위안을 선사하는 존재입니다. 이천십구 년 미스트롯 우승을 통해 단숨에 국민 디바로 떠오른 그녀는 전통 트로트 음악의 정수를 현대에 되살린 주인공으로 평가받습니다. 송가인은 과거에 안주하지 않고 세대 간 소통을 통해 트로트 음악을 새로운 세대에게 친근하게 다가서게 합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한국 가요사의 영웅과 같습니다. 깊고 풍부한 음색, 안정적인 고음, 섬세하게 표현된 감정은 매 곡마다 관객을 사로잡습니다. 엄마 아리랑, 가인이여라는 단순한 트로트곡이 아닌 한국인의 삶에 대한 감성과 이야기를 담은 문화 콘텐츠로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이번 더 트로트쇼 무대는 그녀의 진가가 온전히 드러난 순간이었습니다. 화려한 조명이나 무대 소품 대신 송가인은 소박하지만 전통적인 분위기와 진정성 있는 목소리로 무대를 장악했습니다. 은은한 조명 아래 한복과 함께 펼쳐지는 그녀의 노래는 관객들의 마음을 조용히 흔들었고 그 여운은 공연이 끝난 후에도 오랫동안 남았습니다. 이 무대는 단순한 경연이 아닌 그녀의 예술성과 깊이를 온전히 느낄 수 있는 순간이었으며 송가인이 여전히 트로트 여왕으로 불리는 이유를 다시 한번 입증한 가장 멋진 무대였습니다. 트로트의 새바람, 김다현. 송가인이 트로트계의 든든한 베테랑이라면 김다현은 젊고 밝고 생기 넘치는 모습으로 차세대 트로트 음악의 위상을 서서히 재정립하고 있는 신선한 바람과 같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김다현은 미스트롯 경연 대회를 통해 자신감 넘치는 태도, 안정적인 기교, 특히 맑고 부드러우면서도 힘있는 목소리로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트로트계의 막내가 아닌 트로트 음악이 전통의 깊이를 잃지 않으면서도 여전히 젊고 현대적으로 재해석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밝은 외모, 환한 미소, 그리고 에너지 넘치는 무대 매너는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공감할 수 있는 그녀의 매력을 한껏 발산했습니다. 하지만 그 귀여운 이미지 뒤에는 풍부하고 세련된 음악적 영혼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녀는 모방하거나 틀에 박힌 틀을 따르지 않고 매 순간 자신만의 감정에 따라 노래를 소화하는 법을 알고 있습니다. 더 트로트쇼 무대에서 김다현은 테크닉부터 감정까지 모든 요소를 아우르는 폭발적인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빠른 템포의 현대적인 편곡이면서도 전통의 멋이 묻어나는 트로트 곡을 선택한 그녀는 노래뿐 아니라 무대 전체의 분위기까지 완벽하게 소화해냈습니다. 몸짓, 눈빛, 미소, 발걸음 하나하나에서 음악 속에 사는 듯한 자신감과 기쁨이 물씬 풍겼습니다. 관객들은 단순히 노래를 듣는 데 그치지 않고 긍정적인 에너지의 원천을 얻었습니다. 그 공연은 단순한 테크닉의 시연이 아니라 세대를 잇는 연결고리였고 트로트가 전통적이면서도 젊고 심오하면서도 밝을 수 있다는 사실을 증명했습니다. 그리고 김다현은 그 조화의 살아있는 상징입니다. 전통과 혁신의 조화, 두 디바의 시너지. 송가인과 김다현이 더 트로트쇼 무대에 동시에 등장하는 것은 상징적인 의미를 넘어 두 가지 다른 스타일, 두 세대, 두 가지 다른 음악이 같은 프레임에 함께 서 있는 음악 애호가들에게 흥미로운 시험대가 됩니다. 두 사람 모두 훌륭한 무대를 선보이지만 각자만의 독특한 방식으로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노래에 있어서 송가인은 각 절마다 깊이와 울림, 그리고 깊은 감정을 다스리는 능력으로 감동을 준다면 김다현은 맑고 생동감 넘치는 목소리와 부드럽지만 효과적으로 테크닉을 구사하는 능력으로 돋보입니다. 송가인은 관객을 각 가사에 몰입시켜 조용하고 차분한 감정 속으로 이끌어가는 듯합니다. 반대로 김다현은 마치 전통적인 공간에 부는 청춘의 바람처럼 활기찬 리듬에 녹아들어 관객을 일어서게 합니다. 테크닉과 감정의 달인을 꼽자면 송가인은 깊이와 연기력 면에서 더 뛰어났을 가능성이 높지만 김다현은 눈부신 발전과 신세대의 놀라운 자연스러움을 보여주었습니다. 무대 표현 측면에서 이 대조적인 면모는 흥미로운 하이라이트가 됩니다. 송가인은 눈빛과 작지만 강렬한 제스처를 통해 관객에게 그녀의 진심과 경험을 느끼게 합니다. 반면 김다현은 역동성, 생동감, 그리고 빛을 발하며 친밀하고 친근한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한 사람은 마음속 이야기를 들려주는 듯하고 다른 한 사람은 기쁨을 나누기 위해 노래하는 듯합니다. 두 사람 모두 관객과 소통하지만 두 가지 다른 방식으로 소통합니다.
하나는 깊은 감정이고 다른 하나는 에너지를 발산하는 것입니다. 공연 스타일 측면에서 클래식과 모던의 위대함이 분명합니다. 송가인은 차분하고 품격 있는 노래, 위상, 무대 매너로 전통적인 정체성을 유지했습니다. 반면 김다현은 현대적인 음악 편곡, 부드러운 춤 동작, 그리고 관객과의 활기찬 소통으로 유연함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날 밤 누가 더 돋보였는지 말하기는 어려웠습니다. 개인의 감정과 취향에 따라 다르기 때문이죠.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두 사람 모두 자신의 역할을 다했고 대체할 수 없는 흔적을 남겼다는 것입니다. 폭발적인 반응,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다. 관객들의 반응 또한 두 사람의 매력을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소셜미디어 플랫폼에서 송가인의 퍼포먼스 영상은 며칠 만에 수십만 뷰를 기록하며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듯 노래했다, 한 번만 봐도 소름이 돋았다 등의 댓글이 달렸습니다. 김다현 역시 틱톡과 인스타그램에서 엄청난 공유 횟수를 기록하며 새로운 세대가 정말 대단하다, 무대의 봄을 가져왔다 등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서로 다른 스타일을 가진 두 사람 모두 각자의 위치에 걸맞은 방식으로 관객들을 사로잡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송가인과 김다현의 더 트로트쇼 대결은 승패를 가리는 승부처가 아니라 두 세대, 두 스타일, 두 음악적 영혼이 아름다운 하모니를 이룬 대결이었습니다. 각자 최고의 개성을 뽐냈는데 송가인은 풍부한 경험과 깊이 있는 감정, 무대 매너를, 김다현은 젊음과 에너지 그리고 매혹적인 퍼포먼스 본능을 선보였습니다. 두 사람의 등장은 폭발적인 음악의 밤을 만들어냈고 더 트로트쇼 무대는 국내 관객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을 뿐만 아니라 소셜미디어 플랫폼에서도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이는 전통 트로트든 현대 트로트든 진심과 진정한 재능으로 전해진다면 여전히 강한 생명력을 지녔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다. 이 두 디바의 특별한 협연은 단순히 두 아티스트의 무대를 넘어 한국 트로트 음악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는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송가인은 전통의 가치를 굳건히 지키면서도 시대를 초월하는 감동을 선사하며 트로트의 깊이와 품격을 증명했습니다. 반면 김다현은 젊은 감각과 혁신적인 시도로 트로트가 모든 세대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음악임을 보여주며 장르의 확장성을 입증했습니다. 이들의 무대를 통해 우리는 트로트가 단순히 과거의 유산이 아니라 끊임없이 진화하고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역동적인 장르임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송가인과 김다현은 각자의 자리에서 트로트의 정체성을 굳건히 하면서도 서로의 존재를 통해 더욱 빛을 발하며 시너지를 창출했습니다. 이는 선배 아티스트의 관록과 후배 아티스트의 패기가 어우러져 만들어낸 완벽한 조화였습니다. 더 트로트쇼는 두 디바의 무대를 통해 트로트가 세대와 장르의 경계를 허물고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음악임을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 앞으로도 송가인과 김다현, 그리고 이들을 뒤따를 수많은 트로트 아티스트들이 만들어갈 새로운 역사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이들의 존재는 한국 트로트 음악의 미래가 얼마나 밝고 희망찬지를 대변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이번 더 트로트쇼에서 누가 여러분에게 소름을 돋게 했다고 생각하시나요? 송가인의 깊이 있는 모습인가요? 아니면 김다현의 빛나는 모습인가요?